안녕하세요. 시노텍스의 박PD입니다. 오늘 제 옆에는 제 여자친구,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크리에이터와 마케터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혜입니다.
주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세요?
저는 여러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긴 한데요. 대표적으로 인스타그램, 그리고 틱톡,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 대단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가장 최근에 하신 활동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개인으로 운영하는 쇼핑몰을 또 준비하고 있어서 거기에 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시노텍스 마스크랑 공동구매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렇죠.
수익금의 전액을 평택 박애병원에 전액 기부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나저나 지금 봄이잖아요.
네.
네, 봄 좋아하세요?
저는 진짜 완전 좋아합니다.
왜요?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느낌이라고 생각도 들고, 그리고 봄 되면은 예쁜 옷을 또 많이 입을 수 있어서 봄을 좋아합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잖아요.
그렇죠. 농담이고요. 자신의 체형이나 스타일에 맞게 입는 게 제일 또 중요하죠.
그럼 지혜님은 평상시에 코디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네. 몸에 맞는 좀 핏되게 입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엔 또 옷을 다 예쁘게 입고 나도 저희가 마스크를 꼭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마스크에 대한 핏감이나 색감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긴 뭐 겨울에는 시커먼색 옷을 많이 입으니까 뭐 화이트든 블랙이든 뭐 대충 잘 어울리잖아요.
맞아요. 네.
네.
오늘 아침에 또 옷을 입으면서 이 옷이랑 어울리는 마스크 색깔이 뭐가 있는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색깔별로 있었는데 이제 색깔이 다 떨어져서 무난한 좀 블랙을 또 끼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 코디에 착용하고 싶으신 마스크 컬러는 어떤 거였어요?
오늘은 약간 브라운 계열의 옷을 입어서 약간 베이지?
네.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몰 사이즈 쓰고 있습니다.
스몰이요.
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마침 색깔이 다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요. 제가 또 베이지 원하실 줄 알고 베이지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양한 컬러 갖고 왔는데 코디와 별개로 지혜님의 피부톤과 얼굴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가 따로 있으세요?
네. 항상 코디로만 생각을 했는데 피부톤이랑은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저희가 총 8가지 컬러가 있는데 한 번씩 써보면서 지혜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를 찾아볼까요?
좋습니다.
네, 이렇게 8가지 컬러 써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좀 다양하게 좀 색깔을 볼 수 있어가지고 더 좋았고 코디에 어울리는 마스크를 또 쓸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를 찾았어요.
네. 무슨 색일까요?
다요. 혹시 지혜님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가 뭐예요?
네. 저는 조금 밝은 색상의 마스크가 좀 더 제 얼굴을 좀 더 tone up 시켜주면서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요. 네, 지금 확실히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브라운 계열의 옷을 입고 화장도 지금 그런 느낌을 하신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베이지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마스크에 있어서 아직도 유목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 저도 사실은 시노텍스 마스크를 쓰기 전에는 그 마스크 유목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시노텍스 마스크를 착용한 이유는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우선은 필터 회사에서 만들어서 안정성이 확보되어 있다는. 두 번째는 또 말해 뭐합니까? 쓰면은 우선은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고 핏이 좀 살려주면서 예뻐 보이는? 제가 그 딱 두 가지 때문에 시노텍스 마스크를 정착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안전을 위해 예쁘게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사실 저희가 마스크를 쓰는 이유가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황사나 미세먼지 그리고 자외선 등으로부터 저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함이잖아요.
네.
그래서 좀 전에 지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항상 안전하게 그리고 가능하면 예쁘게 마스크를 잘 착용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에 또 뵐 기회가 있겠죠?
있겠죠. 네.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